안녕하십니까. 고단한 인생 역정 노래가 있어서 살았습니다. 박지후입니다. 저는 사실 지금도 제가 왜 이렇게 살아야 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두 분 다 가요제에서 수상을 하셨고 노래를 하셨답니다.
네.
그런데 제가 어릴 때 부모님은 이혼을 하셨고 저는 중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혼자 살게 됐습니다. 아버지가 방을 하나 얻어줬는데 말이 방이지 지옥 같았습니다. 찬 겨울에도 밖에서 자는 것 같았습니다. 보일러는 안 들어오고 창문으로 전선이 들어와서 창문도 열려 있었습니다.
아이고.
모든 옷을 다 꺼내서 껴입고 덜덜 떨면서 잤습니다.
아이고, 중학생이.
더 큰 문제는 선배들로부터 학교 폭력을 상습적으로 당했습니다. 제가 혼자 사는 걸 아는 불량한 선배들이 제 방에서 술도 마시고 자신들의 아지트로 삼았습니다.
저런.
그러다 제가 못 오게 하자 상습적으로 폭력을 행사했습니다.
아유.
당시 세상에서 저를 보호해 줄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아유, 네네.
정말 하루하루 사는 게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그만 살아야겠다는 생각까지 했습니다. 그때는 잃을 게 없으니까 아무것도 무섭지 않았습니다. 단지 제가 <laughs> 가장 두려웠던 때는 이제 노래를 못하면 어떻게 하지라는 생각이 들 때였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혼자 살면서 노래를 불렀습니다. 강원도 원통의 시골 다리 밑에서 밤새 노래를 부르고 아침이 되면 집에 가서 교복으로 갈아입고 학교를 갔습니다. 인생을 막 살 수도 있었지만 노래를 부르기 위해 반듯하게 살자고 다짐했습니다.
그러나 학교 폭력을 도저히 견딜 수 없어서 고등학교 2학년 때 결국 자퇴를 했습니다. 그 후 인테리어, 보도블럭 교체, 대리운전 등 안 해본 것 없이 살았습니다. 또 각종 가요제에도 나가 상도 받고 밤무대에서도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런데 5년 전 그만 성대를 다쳐서 노래를 부를 수 없게 됐습니다. 제가 살면서 가장 힘들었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다 작년 초에 성대 폴립 수술을 받았는데 다행히 감사하게도 소리가 다시 나왔습니다. 그래서 노래를 시작했습니다. 저는 정말 지금도 제가 왜 혼자 살게 됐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나이를 먹으면서 부모님도 무슨 사연이 있으셨겠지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선물인 노래를 멋지게 부르겠습니다.
네.
네, 기대하겠습니다.
아유, 사연.
지후 씨, 예, 아유, 하기 힘든 얘기 하시느라 애쓰셨습니다. 여기 내려오셔서 물 한 모금 하시고요. 감정 좀 가라앉히고, 아이고, 얼마나 힘들었을까.
예. 맞아요.
네, 아이고, 어른들이 지켜주지 못해서 많이 미안해요.
힘들게 사연 소개해 주시고.
그래도 아주 잘 자라줘서 정말 고마운데요.
네.
그 지후 씨 인생의 버팀목이 됐던 오늘 그 노래를 멋지게 불러줄 수 있으면 좋겠는데, 네.
네. 네. 감정이 조금 북받치셔서 예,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아, 네, 천천히, 천천히. 네, 네, 천천히 하세요.
예, 예.
네. 괜찮다고 할 때까지 네, 기다릴게요. 사실 오늘 지후 씨는 함께 나올 가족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지후 씨의 가족이에요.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네.
여러분이 가족이 돼주세요. 예.
저희가 지후 씨의 가족이에요.
자.
어,
사실 가족처럼 못 해주겠지만 우리가 숫자가 많기 때문에 <laughs> 가족 한두 명 이상의 힘을 드릴 수 있어요.
네. <laughs> 네.
네, 괜찮으시겠어요?
예.
오늘 노래 준비 많이 했는데 감정 가라앉히고 노래 잘 부를 수 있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어휴. <laughs>
사실은 세상에서 제일 두려운 것이 내가 혼자밖에 없다는 생각을 할 때가 제일 두려운
자,
네.
것이었거든요.
심호흡 좀 한 번 더 하고.
네.
네, 사실 이게 감정 격해진 다음에 노래 부르기 힘들잖아요,
마지막으로. 맞아요.
힘듭니다. 이게 왜냐하면은
선생님. 네.
이런 얘기 하기가 참 어려운 거거든요.
예, 노래하면은 이탈이 잘 나는
그럼에도
네.
때가 바로 요럴 때라서
불구하고.
네.
아, 자,
추스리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아울러 이제 과거와의 결별을 하는 멋진 무대가 이어집니다.
자, 박지후 화이팅!
자, 박지후 씨가 소중한 선물이라고 해서 노래 선물 조용필의 그 또한 내 삶인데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박지후 씨의 노래 청해 듣겠습니다.
작은 창에 기댄 노을이 남기고 간 짙은 고독이 벌써 내 곁에 다가와 더없이 외로워져 보이는 건 어둠이 깔린 작은 하늘뿐이지만 내게 열려있는 것 같아 다시 날 꿈꾸게 해. 손 내밀면 닿을 듯한 추억이 그림자 되어 지친 내 마음 위로해주고 다시 나를 살아가게 해. 계절 따라 피어나는 꽃으로 세월을 느끼고 다시 고독이 온다 해도 그 또한 내 삶인데. 손 내밀면 닿을 듯한 추억이 그림자 되어 지친 내 마음 위로해주고 다시 나를 살아가게 해.
더는 사랑이 없다 해도 남겨진 내 삶인데 가야 할 내 길인데 그것이 내 삶인데.
박지후 씨의 무대였습니다. 조용필의 그 또한 내 삶인데. 아, 이런 노래가 있었군요. 그 또한 내 삶인데. 우리 박지후 씨의 인생 이야기를 듣고 또 이 노래를 들으니 마음에 다르게 다가.